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찐테크티비입니다. 오늘은 공유경제의 대표주자 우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버는 미국에서 이미 택시보다 더 인기 있고 일상생활에서도 없어서는 안 될 서비스이며 오늘날 이동수단으로 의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우버는 ride sharing이라는 개념을 처음 도입하며 공유경제 개념을 대중들에게 성공적으로 경험시켜준 gig economy의 대표주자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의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든 획기적이고 혁명적인 개념을 선보이며 불과 몇 년 만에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브랜드 이름이 되었습니다. 우버는 어떻게 지금의 위치에 도달했을까요? 우버는 이천구 년 삼월 공식적으로 샌프란시스코 캘리포니아에서 시작됐습니다. 흥미로운 팩트는 우버가 항상 우버라고 불리지 않았다는 거죠. 베타 시험 버전 시기인 이천십일 년에는 우버캡으로 출시되었고 가격은 택시보다 높았지만 차량들은 검은색 럭셔리 고급 차만을 활용했습니다. 우버캡이라는 이름 때문에 당시 택시 운전사들이 혼란스럽다며 계속 불평을 했고 회사는 이를 받아들여 우버캡을 이천십일 년 출시 직후 우버로 이름을 단순화하게 됩니다. 이천십이 년 우버는 미 중부 시카고로 서비스를 확장하며 샌프란시스코에서 운영하던 검은색 고급 럭셔리 승용차 대신 일반 승용차를 이용하여 고객을 이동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우버는 가렛 캠프와 트래비스 칼라닉에 의해서 공동 설립되었습니다. 가렛 캠프가 신년 파티용으로 비싼 럭셔리 자동차를 빌려 사용해본 결과 이것을 손쉽게 차량을 공유하여서 이동하는 수단의 비즈니스 모델로 발전시켜보면 어떨까 하는 단순한 생각에서 우버의 사업 모델이 출발했습니다. 당시 스마트폰 사용이 대중화되는 시기와 겹쳤고 업무를 시간, 공간 제약 없이 하는 환경이 조성되면서 결국 모바일을 중심으로 차량과 기사를 공유하는 오늘날의 이동사업 모델로 발전되었습니다. 우버의 비즈니스 모델을 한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요소로 구성이 되는데요. 우선 이동수단을 제공하여 돈을 벌 수 있는 운전자와 차량, 차량의 소유 및 부가 비용에서 자유로우면서 간편히 이동수단을 이용하고자 하는 탑승자, 그리고 이 둘을 중간에서 연결시켜주는 플랫폼 서비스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매우 단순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여 차량만 갖고 있다면 누구나 유휴시간에 용돈벌이를 할 수 있는 운전자와 개인 차량과 기사를 장소의 제약 없이 아무 때나 편리하게 부를 수 있는 환경을 제공받는 소비자를 모바일 앱을 통해 연결시켜주며 양쪽에서 수수료 매출을 꾸준히 올리게 되는 거죠. 우버는 차량에 대한 재고관리나 유지보수에서 자유롭게 되고 이용자는 기존의 택시 호출의 불편에서 해방되면서 초고속으로 이용자가 늘어나는 계기가 됐습니다.
우버 비즈니스의 선순환 구조를 살펴보면 누구나 차량이 있으면 우버 드라이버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고 이를 바탕으로 운전기사 및 차량에 대한 풀 공급이 풍부해집니다. 수요 공급에 의해 이용자에게는 차량을 기다리는 시간이 단축되고 저렴한 요금을 선택할 권리가 생기게 되어 가격 경쟁이 생기고 소비자들이 가장 민감하게 여기는 두 요소, 시간과 비용에 있어 매력이 생겨 이용자에게는 계속 증가하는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용자가 많아지면 운전자들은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게 되고 결국 더 많은 운전자가 우버 서비스에 동참하게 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거죠. 이것을 두고 우버의 유동성 네트워크 효과라고 합니다. 우버 비즈니스 세그먼트는 크게 네 개로 구분됩니다. 앱을 통해 차량 기사를 호출받고 이동시켜주는 모빌리티, 앱을 통해 음식을 주문받고 배달시켜주는 딜리버리, 상품 공급자와 트럭 기사들의 앱을 통해 일감을 연결시켜주는 freight, 그리고 자율주행에 관련된 첨단 기술에 대해 연구개발을 담당하는 에이티지가 있습니다. 팬데믹 전에는 우버의 가장 큰 매출이 우버 차량 호출 서비스였습니다. 하지만 팬데믹으로 인해 차량을 공유 호출하는 빈도가 급격히 낮아지고 사람들이 식당에서의 외식이 제한되고 도시들이 셧다운되며 자연스럽게 드라이브스루와 주문 배달 수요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팬데믹 수혜 업종으로 분류가 되며 음식 배달 업계가 호황을 누리게 되면서 이천이십 년에는 우버의 배달 서비스 부분인 딜리버리의 매출이 차량 호출 부문인 모빌리티를 추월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우버 딜리버리 부문인 우버이츠가 경쟁업체 포스트메이트를 인수하면서 우버의 브랜드 파워와 포스트메이트의 고객 충성도를 합하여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펼치며 규모의 경제가 필요한 배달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포스트메이트는 미 서부 지역 그리고 특히 millennials 사이에서 상당히 충성도가 높은 브랜드로서 우버의 대중 브랜드와 포스트메이트의 고급 로컬 식당들의 비즈니스 연결 노하우를 활용하여 고마진 음식 배달 시장을 지속적으로 개척해 나갈 예정입니다. 다음 살펴볼 부분은 전체 매출의 구 퍼센트 정도를 담당하는 우버 프레이트입니다. 우버 화물 운송은 운송업자들이 우버 트럭을 활용해서 짐을 운반하는 수단으로서 앱을 통해 투명한 가격과 신속한 결제를 바탕으로 배송 예약을 하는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이 시스템은 판매자와 운송업자를 에이아이가 지능적으로 일치시켜주고 당시 시장 상황과 여러 요인들에 기초하여 서비스 가격이 결정되기에 복잡한 가격 협상이 배제되고 선적에서 배송까지 전 과정을 앱 하나로 해결할 수 있어 점진적으로 시장이 확대해가는 신규 사업 분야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 분기와 이천이십 년 삼 분기를 비교해보면 매출은 플러스 삼십이 퍼센트, 예약은 플러스 삼십 퍼센트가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팬데믹이 끝나고 경기 회복기에는 더 많은 물동량의 이동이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율주행 관련한 첨단 미래 기술 산업을 연구개발하는 에이티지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된 우버의 자율주행 연구는 이천십육 년에 첫 시범 운행을 시작으로 이천십칠 년에는 두 번째 파일럿 시험을 성공적으로 완성한 후 이천십팔 년 시험주행 중 자율주행 차량이 도로의 보행자를 인식하지 못하면서 사망사고가 일어났고, 조사 결과 에이티지의 안전 및 운영 전략이 일반적 자율주행 수준에 미달되는 것이 확인되며 잠시 연구가 멈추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우버는 일 billion 달러에 달하는 벤처 투자를 받으면서 에이티지를 우버의 자회사로 편입하게 됩니다. 에이티지는 자사 레벨의 일 급 자율주행 기술을 볼보 엑스씨 구십 차량에 탑재하여 시험 운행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삼 분기 기준 이십오 밀리언 달러의 매출을 올렸지만 적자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 에이티지를 매각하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우버는 자체적으로 자율주행 자동차를 개발하려는 노력을 포기하며 에이티지를 자율주행 전문 유니콘 업체인 오로라에 매각한다고 발표를 했고, 본 매각 계약에는 우버 에이티지의 전 직원인 천이백 명을 모두 오로라가 인수하는 조건이 포함됩니다. 우버는 에이티지 매각과 함께 사백 밀리언 달러를 오로라에게 투자하는 대신 지분 이십육 퍼센트를 가지게 되며 최종 매각 마무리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완료 예정입니다. 우버의 에이티지 매각은 로보택시 분야 사업을 준비하는 과정에 팬데믹이 터지면서 지속되는 에이티지 부문의 손실에 따른 유동성 확보 차원에서 매각을 하되 인수회사 지분을 가짐으로써 에이티지 미래에 간접적으로 재투자하는 방식으로 선회를 하게 된 거죠. 이천십칠 년에 설립된 오로라는 무인 자동차 및 트럭 모두를 위한 자율주행 차량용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데이터를 구축하고 있고 첫 상용 자율주행 차량은 트럭 운송 업종이 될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아마존을 포함한 정유업체 쉘에서 투자 부문에서 투자를 받고 있으며 오로라는 자체적으로 차량을 제조하지 않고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와 협력하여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하는 게 특징입니다. 경쟁업체로는 구글의 웨이모, 아르고 에이아이, 크루즈가 있겠네요. 오로라 자율주행 스타트업은 구글의 자율주행 기술 총책임자였던 크리스 엄슨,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총괄이었던 스털링 앤더슨, 우버의 인식기술 개발 담당이었던 드류 베그널이 공동 창업한 회사인 걸 감안하면 왜 아마존 같은 회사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우버는 운영 적자가 지속되던 자회사 에이티지를 매각함과 동시에 인수회사 지분 투자를 하여 향후 로보택시가 성공하게 되면 그 혜택을 누리겠다는 계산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버는 에이티지에 들어가던 상당한 알앤디 비용을 절감하게 될 것이고 오로라의 투자자로 받을 수 있는 수혜와 고객으로는 오로라의 자율주행 로보택시 소프트웨어를 최우선으로 공급받을 수 있는 혜택이 예상됩니다. 자율주행 분야에서 직간접적으로 지속 참여가 가능한 우버의 미래 먹거리 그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찐테크티비였습니다. 당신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